게임 해가지고 입수 어때? 한 명.
아, 한 명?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멀리 뛰기? 아, 나,
아, 아, 멀리 뛰기 그런 거야. 안 돼.
왜? 바다로 뛰어들어야 되잖아. 그거 얘 연습을 하는 거야.
아, 연습.
그래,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하자, 하자, 하자.
나 못한다고.
간다. 아. 간다.
아니, 아니,
아, 뭔데? 많이 뛰었는데?
아, 많이 뛰었다.
아니야, 아니야.
뒷발 파인데부터.
뭔가 뒷발 파인데부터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아, 근데 이게 잘 안 뛰어져. 모래, 모래라.
아, 잘해. 아, 잘해.
아, 백호 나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자, 위로 불편할 것 같으면 벗으셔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뭐라고 떨리냐, 이게.
어, 어, 어. 뭐야, 용승이
아,
꼴찌야, 용승이 꼴찌야.
어, 꼴찌다, 이건. 아, 이건 꼴찌네, 용승이가.
꼴찌야, 용승이 꼴찌야.
어, 꼴찌다, 이건. 아, 이건 꼴찌네, 용승이가. 근데 야, 내가 꼴찌할 수도 있잖아.
뭘 꼴등이야, 형 장잘 뛰지.
아, 됐어. 용승인가 연호인가?
아니야, 내가 결승이야, 결승이야, 결승전.
아, 나 입수만 아니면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아,
다시 한 번 그어줄게. 아, 이게 선이 불분명해, 지금.
아우, 떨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다시,
다시, 다시.
가자, 가자, 고!
지금 꼴찌 누구야?
어?
용승이.
용승이, 용승이.
아.
가자.
아이 진짜.
위에 옷도 벗었어.
아, 이번에 실격패야 이거 하면.
아, 이번에 밟으면 실격이야. 끝. 이번에 밟으면 그대로 뛰어가면 돼. 딱 밟으면 안 돼.
입수 가자!
가자!
Let's get it!
알겠습니다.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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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넘었다.
영승, 축, 축, 영승.
자, 이로써 이제
가자, 입수 가자.
뭐 그걸 멀리 뛰잖아.
아, 너무 차가워. 아, 좀 심한데 나. 아, 뭘 좀.
이게 뭐야? 아니 뭘 들어가.
야야야, 야, 우리 한 명만 더 정할까? 일단 이
형 목표 뭐예요? 형 목표 뭐예요?
소리 지르면서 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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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
네. 어, 신상! 어.
다 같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합시다.